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것을 생각하면서 늘 그에 앞서 드리는 기도의 짧은 한 구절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에게 이 방송을 듣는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일용할 배고픔을 주시옵소서. 일용할 배고픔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응답을 해주시지만 그 양식으로 인한 배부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거나 그 양식을 먹으려고 하는 갈증이 사라질 때가 많이 있죠. 응답의 결과가 그런 경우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는 저는 주님, 오늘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일용할 배고픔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 저에게 주시옵소서. 그 일용할 배고픔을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도 그 말씀을 사모하려고 하는, 그 말씀을 먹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 간절함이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배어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창세기 1장이나 2장, 3장 이하 이야기들 읽다 보면 1장에 천지를 6일 동안 묵묵히 창조하시면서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고 반복하신 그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고 하는 그 구체적인 사건을 통하여 또 그를 에덴 정원 안으로 인도해서 말씀을 나누신 하나님의 마음, 에덴 동쪽으로 그들을 내어보내서 땅을 갈고 땀을 흘리게 하시는 그 3장의 사건 등등을 보게 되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입과 입을 통하여 전해 내려왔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입과 입을 통하여 전해 내려오던 그 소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430년 동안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해 내시고 광야로 인도하신 다음 그 광야에 있는 40년 동안 모세를 통하여 그 당시 주어진 문자로 기록하게 만드셨습니다. 사람의 입과 입을 통하여 마음과 마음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소리가 울림으로 전달됐던 것들을 일정한 틀을 갖춘 문자로 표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심정은 어땠을까? 그 소리를 문자로 받아서 읽게 되었을 때 그 광야 백성들의 상태는 어떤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을까? 두루 고민해 보면서 묵상해 봅니다.
그럴 때 그 문자로 기록하도록 허용하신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다 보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서는, 성경은 문자로 표현된, 우리 인간의 문자로 표현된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이라고 하는 생각으로 결론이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의 한글이요 영어라고 단순한 문자라고 생각하고 습관된 인식 가운데서 특별한 생각 없이 읽어나가지만 그 문자 하나하나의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눈물이 있기 때문에 그 문자가, 그 말씀이 천년이 지나도록 우리 앞에 있어도 메마르지 않고 건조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았던 것이 아닌가. 인간의 언어, 이 언어는 문자로 표현된 눈물입니다. 눈물은 흘려야 할 필요가 있는 언어입니다. 때로는 100번의 말보다 한 번의 정말 간절한 그 수많은 눈물이 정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 때가 있고 진심이 표현될 때가 있죠. 눈물 없이 기쁨은 빛나지 않는다는 것 우리 알지 않습니까? 눈물 없이 슬픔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리로 전달되어 오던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소리들을 문자로 표현하는 과정 속에서 흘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눈물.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눈물에 감사를 드린다고 다시 한번 간곡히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쳐다보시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 하면서 유일하게 눈물을 흘리지 않으셨습니까? 성경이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 위에 풀어놓은 하나님의 인생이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을 찾아 나서야 하지요. 성경을 펼치는 순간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시는 것을 느껴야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들이 감동이 되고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눈물을 보고 만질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부부의 삶을 또 새롭게 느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에 도달하기도 하죠.
하나님 당신의 눈물에 감사를 드린다고 하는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 위에 풀어놓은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영이요, 하나님 인생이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사랑하는 아내와 내가, 우리 부부가 두 개였다가 이제는 하나 된 구름이라는 것을 느끼죠. 우리는 햇살에 녹은 두 개의 얼음 덩어리였다가 이제는 하나가 되어 흐르는 아름다운 물이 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고 감사하게 됩니다. 그 이면에는 또 서로가 서로 속에 쌓여있던 많은 상처와 답답함이 사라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것을 우리가 용서라고 이야기하는데 용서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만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눈물을 보고 나는 당신의 용서를 받아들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눈물을 보고 당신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언어의 고백을 통하여 당신과 나 사이에 아름다운 가정이, 호흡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요한복음 13장 1절과 그 이하 38절까지를 읽어보면 참으로 하나님은 타이밍을 맞추시는데 정말로 뛰어나신 분이다. 그 타이밍을 맞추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에게 정말 천국 같은 아주 그냥 보석 같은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려고 노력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요한복음 13장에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Love one another. 너희는 love one another 해라. 그런데 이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시는 것이 바로 13장 34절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을 주시는 앞뒤 사건을 보게 되면 기가 막힌 우리가 알고 있는 사건들이 전개되어 있는 과정 속에서 이 세 계명을 주십니다. 바로 13장 5절에 보게 되면 먼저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한 발 한 발 먼지가 많아 냄새나고 더러운 발을 한 발 한 발 씻겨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21절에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을 그 자리에서 예고합니다. 그리고 34절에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Love one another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38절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을 얘기합니다. 아니, 유다가 예수를 배신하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하는 이런 끔찍한 제자로서는 있을 수 없는 사건들을 예고하는 자리에서 중간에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한다면 주님은 세 번을 부인하게 될 베드로, 예수님을 배신하게 될 유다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을 거 아닙니까?
정말로 절묘한 타이밍 속에서 새 계명을 선포하신 주님의 모습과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새 계명을 말씀하신 것은 우리 모두에게나 특히 그 자리에 있던 유다와 베드로에게는 정말로 너무나 큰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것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성경에는 최후의 만찬 중 예수가 너희 중 한 사람은 나를 부인하고 너희 중 한 사람은 나를 팔리라 예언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들은 두 가지 죄를 예수님은 두 가지 죄를 똑같은 중죄로 여기고 그 자리에서 예고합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드디어 배신합니다. 그리고 죄책감에 괴로워하다가 스스로 목을 메어 죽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그러나 그에게는 자신이 한 일에 대하여 반추할, 생각할 시간이 있었고 그는 같은 잘못을 세 번이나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를 벌하는 대신 자신의 나약함을 힘으로 바꿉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순간 자신의 나약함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똑같은 죄를 저지르는 자신의 나약함을 힘으로 바꿉니다. 그리하여 베드로는 그를 가장 필요로 했던 순간 그가 버렸던 이의 메시지를 전하는 최초의 위대한 설교자가 됩니다. 여러분, 사랑의 메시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인간의 잘못보다도 더 강하고 어떤 인간의 잘못된 사건보다도 더 넓습니다. 그 모든 것을 품고 품어도 전혀 표시가 나지 않는 강함과 넓음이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습니다. 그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표현한 것뿐이죠. 유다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고 베드로는 자기 과업을 달성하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너의 배반보다 나의 사랑이 더 크단다. 너의 배반보다 나의 언약이 앞선다. 내가 그 모든 것을 품고 십자가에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너희는 죽고 죽으라고 요구하신 그분이 그것을 스스로 받아들여 완성하시는, 내가 그것을 품고 십자가에 죽을 거야. 그러므로 너희의 잘못된 사건과 너희 행위로 인해서 서로 다투고 오해하고 하지 말어.
그러면서 요한일서 2장 7절에 내가 십자가에 돌아간다고 하는 것, 죽는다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선악과를 먹었거나 어떤 잘못 때문에 너희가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값을 치르고 너희가 그 감옥에서 나와야 되는데 너희 힘으로 그 값을 치를 수 없어 내가 갚아주려고 십자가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전부터 나는 사랑으로 존재하고 있었어. 그러면서 요한일서 2장 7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새 계명은 너희에게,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처음으로 주거나 쓰는 것이 아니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너희가 옛부터 태초부터 너희 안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전에부터도 이미 사랑으로 나는 그렇게 있었고 그렇게 언약된 가운데서 너희를 지었고 너희를 품었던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